재밌어? 재밌어? 잘하네. 잘하네. 세아 사랑해. 세아, 기린이가 마음에 들었어? 기린이가 마음에 들었어, 우리 애기. 기린이가 마음에 들었어. 돼지 꾸꾸 어딨어? 돼지 꾸꾸? 돼지 꾸꾸 찾아봐. 돼지 꾸꾸. 돼지 꾸꾸. 돼지 꾸꾸. 하하, 어딨어 돼지 꾸꾸? 거기 있어. 돼지 꾸꾸 거기 있어. 꾸, 돼지 꾸 맞았어. 돼지 꾸. 돼지. 돼지 꾸. 에이, 돼지 꾸. 꾸. 꾸야. 돼지 꾸 어딨어? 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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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꾸, 돼지 꾸야. 돼지 꾸. 돼지 꾸.